하이, 하이입니다. 오! 7일 보상의 해왕까지. 이게 무슨 일이야? 과연 보상은 뭐가 나올까? 하나, 둘, 셋. 오! 불의 에센스. 헤헤. 빠르게 잡아줍시다. 오! 빅맘의 오뎅까지. 아 또, 요즘 아주 핫 이슈가 있죠? 바로 용각 영상과 부처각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영상을 봐볼까요? 오! 부처각성이라니. 쿠릉 X 스킬 같네요? 업데이트는 언제 하지? 용용도 모아야 하고 부처도 모아야 하고 블랙마켓을 잘 확인합시다. 불마누나 이거 파나요? 뭔지 알죠?
OK.
오케이라네요. 오! 아까 영상에서의 열매와 일치합니다. 가격은 550만원. 돈도 열심히 모아놓읍시다. 레어 열매는 각성에 6개가 필요합니다. 업데이트가 정말 기대되네요. 구독, 좋아요.